눈이 왜 이렇게 많냐?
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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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뭘.
아기야, 아기야. 아기 잘 잤어? 타마 일로 와. 엄마한테 와. 옳지, 옳지, 어이구.
얘 눈 떴냐?
거의 다 졸고 있어. 우와. 아, 무릎 시려워. 무릎. 아무도 없어. 쓰레기통도 깨끗하다. 힘들어. 엄마 짜장면 먹을까? 엄마 짜장면 먹을까? 홍디야, 무슨 생각해? 엄마 짜장면 먹어봐라. 관심 없어? 엄마, 엄마 짜장면 먹어봐라. 너도 먹을 거야? <laughs> 아, 귀여워. 우와. 뭐야 얘? 이렇게 귀여워. 이렇게 귀여워서 될 일이야? 아기야. 응? 좋아, 이렇게 해주는 거? 아이 좋아, 아이 좋아, 아이 좋아. 응? 아 이뻐, 아 이뻐. 안돼, 핥지 마. 홍디야, 엄마 짜장면 먹을까? 엄마, 엄마 짜장면 먹을까? 홍디야, 엄마 짜장면 먹을까? 엄마, 이거 왜 이래? 홍디야, 엄마 짜장면 먹을까? 알았어, 알았어. 아, 진짜. 좋아. 홍디야, 엄마 짜장면 먹을까? 빵빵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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홍디야, 담아. 귀여워. 좋아. 같이 있으니까 좋아. 슉. 홍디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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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해줘? 더 해줘? 더 해줘?
바질. 고기. 어? 잘못 샀다. 우와, 신기하다 이거. 이거 누가 먹던 거 같은데? 응? 응? 바질 넣고 브리치즈. 어머, 좀만 이따가 가자. 좀만 기다려. 갈 거야? 좀만 이따가 가자. 오 분만 있다 가자. 알았지? 오 분만 있다가 오 분만. 오 분만. 오 분만 있다 가자. 아, 살 어떻게 빼? 너 엄마 좋아하잖아. 말은 이래도 좋아합니다. 꾸룩꾸룩 하고 있어요. 히, 히, 히. 아, 야, 눈 온당. 어, hi.
아이.
다영, 연락이 안 되는데?
안 되지?
뭐지? 지금 뭐 막.
자, 다시 훈 목소리만 들어가게 해줘.
아, 형으로?
아, 오케이.
아, 진짜로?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효정의 생일 축하합니다.
됐어.
와.
됐어.
뽀비 뽀비 뽀비.
잘한다.
우와.
아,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이거 못, 못 먹잖아.
하는데.
잘 좀 하란 말이야.
응.
아.
해리, 아, 해리 이래서 안 온 거 아니야?
어머, 얼마나 이뻐. 봐봐. 아니, 잘 봐봐. 훈, 잘 봐봐.
왜?
이쁘지?
그래, 잘했다, 근데.
아까보다.
어, 이쁘긴 하다.
<laughs>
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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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뭘.
생일 축하합니다.
아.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.
사랑하는 장효정 생일 축하.
야, 장효정이 뭐냐고, 정내미 없게.
사랑하 아 다시 다시 다시.
다시 다시 다시. 엔지 엔지.
아, 너무 정내미 없었네. 오케이 오케이.
그래, 너 여기서 얘기해.
야, 똥 치고 왜 부르냐?
아, 오케이.
진짜 짜증나네.
빨리 얘기해.
생일 축.
네, 감사합니다. 이제 그만하죠. 홍디야, 할 말 있어? 홍디야, 카메라 켜니까 조용한 거 봐. 간식? 간식? 간식 줘? 일로 와. 가자. 일로 와. 가자. 가자. 아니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가야 돼. 그래, 가야 된다고. 아, 천천히 가, 제발.
음료수 뭐 마실 거야? 어? 사이다? 사이다 먹어.
어, 화장실 가고 싶다.
지금 언니. 잠깐.
아, 네, 어디다가? 아니야, 아니야, 우리 너무 웃겨. 야, 야, 너무 이쁘다. 와!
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와, 이쁘다, 이거.
근데 베이컨 들어가서 난 싫어.
왜?
나도.
왜?
차라리 감자전은 감자전이어야 해.
감자전에 감자전이지 베이컨 들어가면 난 좀 싫어.
야, 전골 아니면 야키토리 오전.
야, 너는 그게 짠 거 먹고 또 마라전골이 들어가냐?
언니, 술에는 근데 난 어차피 국물을 안 먹어. 이런 거 있어도. 아까도 나 국물 한 입도 안 먹었어.
아, 그래?
그냥 내가 국물 먹어.
알겠어.
아, 그래?
나는 국물이 있으면 술이 잘 들어가.
아, 너는 국물러고 얘는 토핑 그거구나.
난, 난 그게 건져 먹는 느낌이라 국물 절대 안 먹어.
그래, 이거 시켜 뭐 마라전골?
야, 마라, 야, 마라전골 하나,
아, 아니, 아니, 찍는 거.
마라전골.
하나, 명란구이 하나. 와, 진짜 짠 거 짠 거다.
야, 뭐 어차피 술 먹는데.
내일 얼굴 괜찮겠냐?
어차피 내일 뭐 아무것도 없잖아?
저희 주문할게요. 니 몸에 하이볼 두 잔, 그 다음에 니 몸에 한 병.
이 몸에 하이볼 두 잔, 병으로 한 병.
네, 병으로 한 병. 자, 여러분 제 브이로그에 출연해주세요. 언제 올라올지 모르는.
북한에?
왜냐면요, 저 아이폰 십오거든요.
북한데? 진짜로
아이폰 십오거든요.
둘 다 해. 저 커피 무서워.
근데 병 너무 예쁘다.
예쁘다.
너무 예뻐요.
전망 지려.
너무 예뻐요.
살살 해주세요.
저 근데 자르는 게 아니고
저기요. <laughs> 뭐 하냐고요.
지금 얼음에 안 묻게 하려고.
아. 와.
막차 타고 집 가기.
시작.
막차 타고 집 가기.
언니 전망 보여주세요.
그런데? 와, 근데 겁나 무거워.
아, 되긴 됐을 것 같아. 근데 와, 너무
아, 무거워서 이렇게.
뭐야?
실패.
다시.
아니,
다시 다시.
아니, 하나, 둘 해줘야
하나 둘 셋.
하나, 둘, 실,
실패. 실패.
실패.
It's a wedding. We're having a wedding. Everybody is attending.